안녕하세요, 최영입니다. 오늘은 베어크로라는 요요를 리뷰해볼 겁니다. 자, 여기 베어크로라고 써있습니다. 베어크로라고 써있고요. 바탕은 그 갈고리로 찢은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좀 잔인하게. 조금 butterfly 형식입니다. 근데 butterfly 형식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합니다. Butterfly 형식은 맞습니다. 여기는 곰요정이 가운데에서 불빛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Made in China, 여기도 Made in China라고 써있고요. 위에 어쩌고저쩌고 써있습니다. 여기도. 자, 이제 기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기술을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이렇게 요란하게 안 날 때도 있고 요란하게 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글자 쓰이는 부분이고, 여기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롱슬리퍼 던지고 그냥 올라옵니다. 안 올리려고 하면 그냥 올라와요. 그냥 그래도 얘가 알리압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저 이제 베어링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어링을 못 보여줄 것 같네요. 이게 계속 망가지려고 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에는 볼 베어링입니다. 구슬이 하나도 없는 거. 그리고 베어링 커버가 있는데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쪽에는 글자 있는 쪽에는 축이 달려있고, 그림 있는 곳에는 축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네, 제가 사이클론 엣지를 이번 시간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택배를 신청했는데 아직도 안 왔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날. 네, 이번에 꼭 사이클론 엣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